잔다리 예술단은 지난 20일 오후 평택 세교근린공원에서 제5회 잔다리예술단 정기공연을 가졌습니다.
아직 오실 분이 내빈께서 아니라 단원 모두가 너무나 많은 애를 썼습니다. 어쨌든 모두에게
이날 공연을 위해 김선기 평택시장과 이희태 평택시의회 의장과 의원들, 장호철 경기도의회 부의장 등 유관기관 단체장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으며, 힘든 여건 속에서도 지역 전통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 노력하는 잔다리예술단 정덕근 단장을 비롯한 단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양해 바라면서 이만 내빈 인사를 간다리관을 명칭을 사용한 게 2006 사랑하는 세교동 주민 여러분을 모시고 순서대로 모시기로 했는데 학교 운영위원장님.
이번 공연은 전통악기와 소리, 춤으로 구성된 전통공연 등으로 흥겨운 가락을 선보이는 신명나는 자리가 마련됐으며, 시민들에게 전통문화예술의 향수를 느끼게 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잔다리 예술단은 우리의 전통음악과 지역 전통놀이를 계승 발전시켜 문화관광 자원으로 자리매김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풍물가락을 접하기 어려운 소외계층에게 우리의 멋과 흥을 전하기 위해 활발한 봉사활동을 펼치며 전통 문화의 맥을 잇고 있습니다. 평택에서 YBC뉴스 강효숙입니다.